여러분 안녕하세요. 급등하루전입니다.
Ticker S C P C F. 이제는 양자보안 기업 QSE, Quantum Secure Encryption으로 리브랜딩 중인 스코프 테크놀로지가 엄청난 발표를 했습니다. 바로 세계 최초 수준의 양자보안 메신저 QSE Chat이 공식 출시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양자 컴퓨터와 양자보안 시장에서는 많은 기업들이 앞으로 이런 기술을 만들겠다라며 계획만 발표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실제 제품을 완성하고 그것을 시장에 공식 출시하는 기업은 거의 없습니다. 이번 QSE Chat 출시는 그런 점에서 극도로 드문 실체 기반의 진짜 호재입니다. 이건 단순한 앱 출시가 아니라 기업 가치가 한 단계 올라갔다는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QSE Chat은 스코프가 시장에 내놓은 양자 보안 기반 모바일 통신 플랫폼 일 호 제품입니다. iOS 정식 등록, Android 정식 등록, QSE Vault와 완전 연동, 백 퍼센트 포스트 양자 암호화, Zero-Trust 아키텍처 기반. 이는 단순한 기능 앱이 아니라 큐에스이의 기술이 시장에서 실제로 운영된다는 증거이자 기관, 기업 고객에게 바로 판매 가능한 완성품입니다. QSE Chat이 특별한 이유는 보안 수준이 일반 메신저가 아니라 국가급 보안이라는 점입니다. 포스트 양자 엔트로피를 활용한 암호화. 메시지 파일이 QSE 서버에 절대 저장되지 않음. 모든 데이터는 Vault 내부에서만 이동. 제로트러스트 인증. HNDL 공격, 수학 후 양자 컴퓨터로 해독 공격, 완전 차단. 즉, 양자 컴퓨터가 와도 뚫리지 않는 메신저. 정부, 군, 병원, 은행에서도 사용 가능한 보안 레벨. 이 정도 레벨의 기술은 전 세계적으로도 만들 수 있는 기업이 극소수입니다. 큐에스이가 그 반열에 올라섰다는 의미입니다. 현재 QSE Chat은 일반 사람들이 쓰는 메신저가 아닙니다. 지금의 주요 고객은 다음과 같은 보안이 가장 중요한 기관들입니다. 정부 부처, 군, 경찰, 정보기관, 병원, 의료 시스템, 은행, 금융회사, 대규모 기업. 이런 곳들은 보안 사고가 나면 피해 규모가 엄청나기 때문에 지극히 안전한 통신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QSEChat 같은 양자보안 메신저를 먼저 도입하는 것입니다. 또 이런 기관들은 보통 한 곳이 계약하면 수백 명, 수천 명이 한꺼번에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 앱은 SaaS 모델, 즉 매달 혹은 매년 구독료를 내며 계속 사용하게 됩니다. 쉽게 말하면 한 번 고객이 되면 꾸준히 돈이 들어오는 구조입니다. 이런 반복 매출이 생기기 시작하면 회사는 단순 기술 스타트업이 아니라 안정적인 성장 기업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 하나. 현재는 기관 고객 전용이지만 앞으로 기능이 확장되고 생태계가 더 커지면 일반 소비자들이 사용할 수 있는 버전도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지금은 기업용 버전을 먼저 출시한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QSEChat은 단독 앱이 아니라 QSE Vault 생태계 위에서 작동하는 핵심 모듈입니다. 앞으로 추가될 기능들도 이미 개발 중입니다. 그룹 채팅, voice, 영상 통화, 다운로드, 복사, 스크린샷 차단, 보안 폴더 공유. 이 기능들이 완성되면 QSE 전체 생태계의 중심 통신 플랫폼으로 성장하고 정부, 기관 전체 네트워크를 큐에스이로 통합할 수 있는 구조가 됩니다. 이는 단순한 앱 출시가 아니라 플랫폼 기업으로의 확장입니다. 그리고 플랫폼이 되는 순간 기업 가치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양자보안 경쟁사 대부분은 아직도 개발 단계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스코프는 이미 확실한 양자 관련 회사로 리브랜딩, 클라우드 코즈 인수로 양자보안 에스에스오 기술 확보, 데이터 storage 보안 생태계 구축, CyberSecure Canada 레벨 투 인증 획득, 그리고 이번 QSEChat 출시, 즉 컨셉 발표가 아니라 완성된 기술, 실존 제품, 인증, 상용화 모두 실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은 초소형 기업에서 거의 보기 힘든 강력한 성장 신호입니다. 이번 QSEChat 출시는 스코프 테크놀로지가 단순 아이디어 기업이 아니라 실제로 양자보안 제품을 만들어내는 회사이며 정부, 기관 시장에 진입 가능한 기술력을 확보했고 플랫폼 생태계로 확장하려는 로드맵을 실현 중이고 장기적으로 성장주로 변신할 기반을 갖췄다는 것을 보여주는 상당히 중요한 대형 뉴스입니다.
이 영상은 교육 목적일 뿐이며 재정적 조언이 아닙니다. 투자 전에는 반드시 스스로 조사하시고 공인된 금융 전문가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세요. 성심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